여러분 모두 강하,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이제 나왔습니다. 비트 시즌이 나왔고 음악이죠. 네, 음악 시즌인데 보시면은 거불 선수를 굉장히 많이 줍니다. 일단 거래불가 선수를 굉장히 많이 주고 이 백삼십 벨링엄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클리어를 하면은 주는 거고요. 일단은 각 챕터에 에프비 이십오 벨링엄을 모두 획득하면은 잠금 해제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일단은 클래식과 재즈는 이 주 그리고 사 주 뒤에 열리고요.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락입니다. 현재 할 수 있는 그 스킬 게임 같은 경우에는 락에서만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이거 네 개를 다 깼는데 나머지 여기 있는 세 개는 이제 사 일 뒤에 깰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일, 이를 전부 다 수집을 하는 거죠. 보시면은 이제 일, 이를 전부 다 수집을 하시면은 또 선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백이십팔에서 백삼십오를 얻을 수가 있고요. 일단은 제가 현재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씨디 콜렉터 이제 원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삼, 사는 이제 칠 일 뒤에 할 수가 있고요. 보니까 이게 일주일에 총 두 번씩 나눠가지고 이제 깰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드록바 선수도 주는데 이제 일에서 사를 전부 다 수집을 하시면은 백이십팔 거래불가 드록바 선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거래불가 선수는 진짜 굉장히 많이 주고 있어요. 일, 이, 삼, 사 여기 씨디를 다 모으시면은 여기 있는 드록바를 얻을 수가 있고요. 드로그바를. 그리고 락 챕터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. 이제 뭐 일에서 사 모두 수집하고 보상 획득하세요로 나와 있는데 역시나 이제 뭐 벨링엄 선수도 이제 여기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. 힙합을 보시면은 힙합은 주말에만 깰 수가 있어요. 이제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날 여기 있는 거 다 하시면은 또 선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힙합 토큰을 여기서 얻으시고 여기서 얻은 토큰으로 선수를 깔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주말에는 그냥 여기 있는 두 경기만 진행을 해주시고 스킬 게임과 경기 하시고 백이십팔에서 백삼십오 선수를 얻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것도 각 챕터마다 토큰들이 다 있는데 그 토큰을 전부 다 모으시면은 필포든 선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거래불가. 거래불가 선수만 지금 보시면은 뭐 이거 벨링엄 선수도 이제 힙합 챕터의 모든 미션을 클리어하면은 잠금 해제가 된다고 나와있고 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뭐 다섯 명, 총 여덟 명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각 챕터마다 이제 얻을 수 있는 그 선수들이 다 있는데 거래불가 선수만 여덟 명 정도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